정말 나라가 되게 정말 어려웠던 시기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그때 당시엔 큰 돈일 수 있지만 500만 원으로 시작을 해서 3년 만에 거의 한 2억 정도를 모았었거든요. 저희가 성공할 수 있었던 요인 중에 하나였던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오벨리입니다.
<laughs> 네, 대표님 오늘은 어떤 얘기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laughs> 네. 제가 가장 좀 드라마틱하게 말씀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지금까지 성장할 수 있었던 좀 특별한 터닝 포인트, 계기가 됐던 그 몇몇 그 시기들이 있어요. 그 중에 이제 한 챕터를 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제가 이제 결혼하고 피자집을 오픈했었을 때 그런 이야기와 아웃소싱의 그 파견직 사원으로 처음 입사해서 어떻게 제가 이제 올라갔는지 성장했는지 그런 이야기들을 말씀을 드릴 거예요. 왜냐하면 그 이야기들이 결국에는 그때 그 시간에 제가 했던 여러 가지들, 그 다음에 저의 노력이 그게 나중에는 제가 네일샵을 운영했었을 때도 다 응집이 돼서 결국에는 지금의 저의 모습, 앞으로의 또 새로운 비전이 또 이제 기대가 될 수 있게끔 그때 이제 저의 모습이 완성이 된 것 같아서 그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피자 가게 사장이셨다고요?
네. <laughs> 네, 네, 우연히. 정말 저는 많이들 말씀드리지만 정말 우연한 계기에 시작했던 것들, 아니면 제가 정말 좋아해서가 아니라 우연한 기회에 시작했던 그 상황들이 저에게는 되게 큰 터닝 포인트가 됐던 상황들이 있었어요. 그 중에 하나가 이제 피자집인데, 원래는 유아교육 전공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아이들을 좋아해서 유아교육을 전공한 건 아니고 나중에 정말 직업적으로 사업적으로 생각하고 유아교육과를 진학을 했는데 실제로 실습을 나갔을 때 이거는 아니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하면 제가 아이들을 너무너무 사랑을 해도 사실은 유치원 선생님, 어린이집 선생님들이 진짜 힘든 직업이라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데 직업적으로 생각한 그 업이 아이들에게도 정말 최악이 될 것 같은 거예요, 제가. 그리고 저도 이 직업이 행복하다는 생각은 절대 안 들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실습과 동시에 해당 <laughs> 방향을 제가 접고 우연한 기회에 그때 한참 피자헛이 막 나와 있을 때거든요. 막 피자헛에 가서 거의 외식이 피자로 했었을 때 그때인데, 그때 그런 브랜드는 아니었지만 그래도 한 지역에서는 여러 개의 지점이 있었던 그런 소규모 프랜차이즈 같은 피자집에서 이제 일을 배우고 피자집을 오픈하게 됐거든요. 물론 일을 배운 건 이제 저희 남편이 이제 <laughs> 일을 배우고 그래서 피자집을 정말 우연한 기회에 이제 오픈을 하게 됐었어요. 그런 그때가 IMF 시대였거든요. IMF 아마 지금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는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그 시대를 동시대를 같이 사셨던 분들도 계실 건데 정말 나라가 되게 정말 어려웠던 시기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그때 당시엔 큰 돈일 수 있지만 500만 원으로 시작을 해서 3년 만에 거의 한 2억 정도를 모았었거든요. 새로운 메뉴니까 그게 가능하지 않겠냐라고 하지만 사실 그건 아니었고요.
그때도 아주 작은 배달 위주의 피자집을 했었을 때, 나중에 홀이 있는 피자집까지 확장 이전 했었을 때도 항상 고객님에게 포커스가 맞춰져 있었어요. 그래서 그때 아시는 분들도 있으시겠, 자꾸 요즘에 지금 라떼를 얘기하게 되는데 386 컴퓨터 세대 이신 분들 계시잖아요. 386 컴퓨터, 486 컴퓨터가 뒤에 본체가 모니터가 엄청 큰 막 그런 컴퓨터, 그리고 모니터 배경화면도 그냥 흑백, 약간 회색빛 약간 그런 거였거든요. 그걸로 저희가 프로그램 관리를 하고 있었어요. 어떻게 이제 도입이 돼서. 근데 그때 예를 들어서 전화가 들어오면 그 고객님의 번호를 저희가 따로 저장을 해놓고, 이 고객님들이 뭐 예를 들어 피클을 좋아하신다, 그럼 피클 3봉지, 뭐 핫소스를 좋아하신다, 그럼 핫소스 좋아하심, 그리고 뭐 피망을 빼주세요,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말 그대로 전화하면 저희가 피자 가게 전화해서 지금은 다 메뉴가 정해져 있고 또 모바일로도 주문이 다 가능하지만 예전엔 다 전화였거든요. 그래서 그런 고객님들의 니즈를 하나하나 다 기록을 하고, 고객님 전화 주셨을 때 그분은 당연히 저희가 알고 있을 거란 생각을 못 하시겠지만 저희가 전화 받았을 때, 아, 고객님 피클 좋아하시죠? 피클 많이 챙겨서 보내드릴게요 라고 하면 고객님들이 너무너무 좋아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하나하나 맞춤 관리를 해드렸던 게 저희가 성공할 수 있었던 요인 중에 하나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그 해당 고객님들의 니즈를 충족시켜드리고 소소한 그 고객님들의 차이 아니면은 요구 이런 것들을 해결해드렸던 부분들이 지금 네일샵에서도 적용이 되고 있어서 그때 경험이 저에게는 되게 소중한 경험이고 제가 성장할 수 있었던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피자집 다음에 바로 네일샵 차리신 건가요?
아, 아니에요. 바로 네일샵을 차린 건 아니고요. 잠깐의 쓴 고배를 마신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이 저에게 큰 힘이 된다는 거 다시 한번 잘 부탁드립니다.